중년 남성이 사람들 앞에서 종이를 찢는다. 몇 시간 전 중년 남성이 소개팅을 하는데
제가 자산이 좀 있습니다. 아파트만 해도 강남에 몇 채 있고요.
소개팅 여성은 마스크를 집어 던지고
아빠, 또 돈 얘기해요. 그러니까 속물인 여자들만 만나는 거잖아요.
내 나이가 벌써 50 넘었는데 돈 아니면 뭘로 꼬시냐?
그럴 거면 차라리 혼자 사세요.
답답한 딸은 레스토랑을 나가고 그때
아가씨, 위험해요.
한 아줌마 덕분에 사고를 면한다.
다치신 데 없으세요?
아주머니, 혹시 싱글이세요?
네?
여자는 당황하고 그렇게 소개팅이 성사된다.
옷도 변변찮고 그냥 집에 가야겠어요.
아니에요. 지금도 이쁘세요.
작업복 차림으로 아빠가 나타나고
공사장에서 급하게 오느라 작업복 차림으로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딸은 창피해하고
더우신가 봐요. 땀을 많이 흘리시네요.
제가 현장 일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저는 크게 상관없어요. 소매에도 먼지가 많이 묻었네요.
아빠 어때?
남성은 좋은지 윙크까지 날리는데
이 나이에 연애라니 부끄럽네요.
엄마, 여기서 뭐 하세요?
어머, 어머니 그 나이에 연애하세요? 이런 거 보면 시골 촌득이들이 더 개방적이라니깐?
말을 너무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와이그룹 사장 딸이거든요. 이 재력이면 함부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정말 나이 먹고 더러워 죽겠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오늘 저녁에 말숙이 생일 파티가 있는데 두 분도 오시겠어요?
아들 부부가 떠나고
이따 파티에 같이 가시죠.
그때 남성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한다.
오늘 와이그룹이랑 계약하기로 한 거 맞지? 오늘 저녁에 내가 직접 가서 사인할게.
드디어 아두그룹과 계약이 성사됐어. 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계약서에 사인하신대.
이제 알겠지. 당신네 가난한 집안이랑 우리는 차원이 달라.
아들이 위축되어 있을 때 어머니가 들어오고
엄마, 오셨어요?
어머, 공짜 밥이나 얻어먹으러 오셨나 봐요.
아줌마는 여성을 말리는데
말숙아, 이거 내 생일 선물이야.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선물을 바닥에 버리고 남자는 놀란다.
엄마, 여기 앉으세요.
누가 거기 앉으라고 했니? 주제 파악 좀 해.
어머니, 여기는 우리 엄마 자리예요.
못 들었어. 회장님 자리라고 했잖아. 당장 비켜.
어머님, 분위기 파악 좀 하세요. 집 여기 앉는 게 맞아요?
야, 그래도 우리 엄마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럼 당신도 가난한 엄마랑 같이 나가든지.
아내의 독한 말에 아들은 고민을 한다.
엄마, 죄송해요.
엄마는 괜찮으니까 먼저 갈게.
야, 네가 우리 엄마를 이런 취급을 해? 우리 이혼해.
뭐라고? 당신 미쳤어?
엄마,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아들이 어머니의 손을 잡고 나가려는 순간 남자가 당당하게 들어오고 딸은 웃는다.
잠깐 멈춰.
저 거지가 또 나타났네. 오늘 거지들 파티야?
그런데
니네들이 내 여자친구한테 어떻게 했는지 다 봤어. 이번 계약은 없던 걸로 하지.
남성은 계약서를 찢어버리고
이미 늦었습니다. 다신 연락하지 마세요.
이 남성의 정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